안녕하세요, 성도 여러분. 8월 3일 화요일 큐티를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함께 읽을 말씀은 사도행전 13장 13절부터 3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바울과 및 동행하는 사람들이 바보에서 배 타고 밤빌리아에 있는 버가에 이르니 요한은 그들에게서 떠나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고 그들은 버가에서 더 나아가 비시디아 안디옥에 이르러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가 앉으니라. 율법과 선지자의 글을 읽은 후에 회당장들이 사람을 보내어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만일 백성을 권할 말이 있거든 말하라 하니, 바울이 일어나 손짓하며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과 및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아 들으라. 이스라엘 백성의 하나님이 우리 조상들을 택하시고 애굽 땅에서 나그네 된 그 백성을 높여 큰 권능으로 인도하여 내사 광야에서 약 40년간 그들의 소행을 참으시고 가나안 땅 7 족속을 멸하사 그 땅을 기업으로 주시기까지 약 450년간이라. 그 후에 선지자 사무엘 때까지 사사를 주셨더니 그 후에 그들이 왕을 구하거늘 하나님이 베냐민 지파 사람 기스의 아들 사울을 40년간 주셨다가 폐하시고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리라 하시더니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이 사람의 후손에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구주를 세우셨으니 곧 예수라. 그가 오시기에 앞서 요한이 먼저 회개의 세례를 이스라엘 모든 백성에게 전파하니라. 요한이 그 달려갈 길을 마칠 때에 말하되 너희가 나를 누구로 생각하느냐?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내 뒤에 오시는 이가 있으니 나는 그 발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리라 하였으니 형제들아, 아브라함의 후손과 너희 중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아, 이 구원의 말씀을 우리에게 보내셨거늘 예루살렘에 사는 자들과 그들 관리들이 예수와 및 안식일마다 외우는 바 선지자들의 말을 알지 못함으로 예수를 정죄하여 선지자들의 말을 응하게 하였도다.
죽일 죄를 하나도 찾지 못하였으나 빌라도에게 죽여달라 하였으니 성경에 그를 가리켜 기록한 말씀을 다 응하게 한 것이라. 후에 나무에서 내려다가 무덤에 두었으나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살리신지라. 갈릴리로부터 예루살렘에 함께 올라간 사람들에게 여러 날 보이셨으니 그들이 이제 백성 앞에서 그의 증인이라. 아멘. 바울과 함께 복음을 전하였던 일행들 중 마가 요한은 버가에 이르렀을 때 바울 일행을 떠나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바울은 비시디아 안디옥에 이르러서 사람들에게 구원의 말씀을 전하게 되지요. 마가 요한이 바울을 두고 예루살렘에 돌아간 이유를 생각해 보면 바나바 위주의 복음 사역에서 바울 위주의 복음 사역으로 지도자가 바뀌는 상황이 싫어서 돌아갔을 수도 있습니다. 또 비시디아 안디옥으로 가려면 돌산인 토로스 산맥을 넘어야 하는데 강도의 위험과 산을 넘어야 하는 힘겨움 때문에 예루살렘으로 돌아갔을 것이라고 보기도 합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요한이 중간에 돌아갔음에도 불구하고 바울과 바나바는 비시디아 안디옥에 도착해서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구원 사역에 대하여 전하게 되지요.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 하나님께서 하신 일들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까지 사람들에게 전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어떻게든 전해집니다. 사명을 가진 사람들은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지만 하나님을 의지해서 그 사역을 감당하게 되지요. 상황과 환경에 흔들리지 않고 자신이 가야 할 길을 하나님만 의지해서 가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로 예수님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우리들도 우리들의 삶을 통해서 복음을 전하고 예수님의 향기를 나타내는 그런 삶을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각자에게 맡기신 사명을 감당하고 살아가야 하는 것이지요. 그러나 우리에게는 마가 요한처럼 돌아가고 싶은 마음이 들 때가 있습니다. 특히 코로나가 많은 요즘은 힘드니까 옛날로 돌아가고 싶고 포기하고 싶다는 생각이 더 많이 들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거리두기 때문에 교회에 나오는 인원에 제한이 있는 요즘입니다. 유치부 예배도 거리두기를 해서 드리게 되지요. 모든 친구들이 다 나올 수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못 나오는 친구들을 위하여 유치부 예배 영상을 미리 녹화하고 만들어서 주일에 유치부 친구들이 볼 수 있도록 유튜브에 올리게 됩니다.
코로나가 시작한 작년부터 지금까지 매주 유치부 예배 영상을 만들어서 유튜브에 올리고 있습니다. 제가 눈이 조금 아파서 불편했던 시간이 잠깐 있었습니다. 그때는 내가 불편하고 힘드니까 예배 영상을 만드는 일을 쉬고 싶다고 생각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들었던 생각이 내가 불편하다고 예배 영상을 올리지 않으면 우리 유치부 친구들은 어떻게 예배를 드릴까 하는 생각이었습니다. 내가 어렵다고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일을 막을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포기하고 싶을 때, 그만하고 싶을 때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께서는 유치부 친구들과 우리 유치부 선생님들 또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 생각나게 하십니다. 내가 해야 할 일을 다시 깨닫게 하시고 돕는 손길도 보내주시고 어려움을 해결할 수 있는 지혜도 주십니다. 코로나가 시작한 작년부터 지금까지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와 힘으로 유치부 친구들과 예배를 드리고 함께 큐티도 할 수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는 연약하기 때문에 요한처럼 상황이 어렵거나 맞지 않으면 돌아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만 끝까지 의지하고 있으면 마가 요한이 나중에 바울에게 큰 힘이 되는 동역자가 된 것처럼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일을 하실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구원의 복음을 생각하시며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만 의지하는 복되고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소원하며 기도하겠습니다. 복음 전하는 일을 기뻐하시는 하나님, 우리들은 연약하여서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포기하고 힘들면 돌아가고 싶을 때도 있었습니다. 우리들의 약함을 불쌍히 여기시고 우리들을 끝까지 붙잡아 주셔서 온전히 하나님만 의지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